남성이라면 전립선과 방광을 함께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 전립선 내시경을 하다가 방광암을 우연히 발견하게 된 이용우 씨. 그 즉시 수술을 하고 일 년 반째 재발 없이 지내고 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뭐 소변 혈뇨도 안 나오시고 그죠?
네.
뭐 다른 거 불편한 건 크게 없으시죠?
네, 네.
색깔이 어떠세요?
물을 좀 많이 먹으면 좀 맑게 나오고 물을 좀 더 적게 먹거나 피곤하면은 약간 진하게 나오고.
네. 방광암은 소변하고 연관이 많이 있거든요. 네. 소변을 통해서 많은 그 독성 물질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요로 상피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방광암이 상피세포에서 생겨나는 거예요. 물을 많이 먹고 소변 색깔이 하얗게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용우 씨는 방광암 수술 이후 정기적인 검사를 받으며 꾸준히 관리하고 있다. 다른 암에 비해 방광암의 재발률이 높기 때문이다.
재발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제 관리를 잘못하면 술 같은 거 많이 먹고 그러면 한 뭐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재발한다고 상당히 조심스럽죠. 그 재발 확률이 좀 다른 것보다 좀 높다고 그러니까.
방광암의 재발이 잦은 이유는 무엇일까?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은 요관을 통해 방광에 모이는데 이때 소변은 물론 발암물질까지도 늘 방광 안에 머물기 때문에 한번 암에 걸리면 재발이 잦을 수밖에 없다. 재발을 막는 최선책은 정기적인 검사다. 오늘 이용우 씨는 방광 내시경을 통해 검사를 한다. 방광 내시경은 방광 안을 직접 볼 수 있어 정확도가 높다.
방광암을 진단하는데 내시경을 안 하고 진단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환자분이 고통을 느끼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검사 방법들이 그래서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소변에서 암세포가 나오는지 볼 수도 있겠고요. 소변에서 암 표지자를 찾아내는 검사를 할 수도 있는 건데, 아직까지 개발된 것 중에 내시경을 대체할 만한 검사가 없습니다. 좀 평상시에 물 좀 많이 드셔야 되겠어요. 방광 안에 이렇게 떠다니는 게 많이 있거든요, 지금.
요도를 통해 방광 내시경을 넣고 보면 방광암인 경우 포도송이 모양으로 종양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에 비해 이용우 씨의 방광에선 그런 모습이 발견되지 않는다.
지금은 방광 안에 다른 거 생긴 거 없이 깨끗하시네요.
이용우 씨는 방광암 재발 없이 잘 관리되고 있었다.
김태빈 씨는 지난 시월 방광암 진단을 받았다. 과음을 한 다음 날 소변을 보는데 문제가 생겼다.
화장실 소변 보고 나오면은 다시 또 가고 싶고, 보고 나왔는데 돌아 나왔는데 다시 이제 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다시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나오지 않으니까.
혹시 전립선의 문제일까? 동네 병원에서 항생제 처방을 받았지만 잔뇨감이 전혀 해소되지 않아 결국 전문의를 찾게 됐다.
여기 두꺼워진 부분에 이렇게 뭔가가 튀어나와 있는 이런 소견들이 계속해서 보입니다. 근데 아주 저희가 전형적으로 보는 방광암처럼 이렇게 포도송이 모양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모양이 변해 있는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어서요. 예, 진단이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방광암 중에 하나죠. 예. 놀라시지 않으셨어요?
검사 결과 방광암 덩어리가 소변이 나오는 길을 완전히 덮고 있었다.
막 너희던데요, 뭐. <laughs> 예.
그래요? 오른쪽은 지금 요관을 막고 있으면서 방광 안에 일 센티미터 이상 크기의 예. 종물이 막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하시는 수술은 저희가 내시경으로 그 종물을 다 제거를 할 거고요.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우리가 방광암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음. 표재성 방광암이면 그걸로 치료가 끝날 수 있고요. 예. 만약에 뿌리가 근육층까지 깊이 들어간 침투성 방광암이면 그 이후에 결과를 보고 방광을 다 드러내는 큰 수술을 하셔야 돼요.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은 방광에 저장된다. 약 이백 씨씨 정도의 소변이 차면 소변이 마렵고 배출하게 된다. 방광은 여러 층으로 나눠졌는데 암세포가 점막과 점막 하층에만 침범한 경우 표재성 암으로 방광암 일 기다. 이 기는 근육층 내부까지 침범한 침윤성 암이다. 삼 기는 암이 주변 지방 조직까지 침범한 경우, 사 기는 전립선이나 주변 장기 및 골반벽에 전이된 상태를 말한다. 암이 어디까지 퍼졌는지 방광 내시경 수술을 통해 확인하게 된다. 오늘의 수술이 중요한 이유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게. 이걸로 자기 방광을 다 드러내고 인공방광이나 요, 요루를 차고 지내야 되느냐 안 하느냐에 굉장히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 수술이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겠죠.
암은 어디까지 침범했을까? 앞으로의 치료 방법을 결정하게 될 수술이 시작됐다.
암 종양들이 눈으로 확인된다.
예, 여기 이렇게 포도송이 모양처럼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가 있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쫙 깔려 있는 모양으로 지금 있고요.
오늘 수술을 통해 종양 제거뿐만 아니라 암이 방광 근육층 어디까지 침투했는지 병리학적 진단을 내리게 된다. 수술을 위해서는 먼저 요도를 통해 방광 내시경을 넣는다. 내시경 끝에는 특수한 전기 칼이 달려있는데 이것이 방광 표면에 생긴 종양을 깨끗하게 긁어낸다.
크기가 너무 커지거나 뿌리가 깊이 들어가는 경우로는 내시경 치료만으로는 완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방광을 다 드러내는 큰 수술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최근에는 한 팔십 퍼센트가 이런 내시경 치료로 다 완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우리가 뿌리가 깊어서 우리가 침투성 방광암이 되기 때문에 방광을 다 드러내는 수술을 하는 거고, 최근에는 대부분은 이렇게 내시경적으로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치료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 수술로 끝날 것인가? 자기 방광을 드러내 다른 방광을 달 것인가? 이후의 삶을 결정지을 중요한 수술이 그렇게 마무리됐다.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암. 하지만 암이 있다고 모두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다. 장현준 씨의 경우가 그렇다. 사 년 전, 장현준 씨는 소변을 보고 싶었지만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전혀 볼 수가 없었다. 소변길을 꽉 막은 것은 비대해진 전립선이었다.
칠 센티미터 정도 컸기 때문에 그놈의 양쪽에서 소변줄을 막 해가지고 소변이 불통이 됐었어요.
막 이게 막 차니까 뒹굴뒹굴 굴르고.
아, 소변이 안 나온다는 건요, 천당과 지옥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천십삼 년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 암을 발견했다.
일 년을 예정했었고 이 년을 예정했었고 이제 올해는 사 년 반쯤 돼서 조직검사를 세 번에 걸쳐서 했는데, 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치료 방법을 고민하다가 결국 저희가 결정한 거는 어, 적극적 감시요법이라고 해서 어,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당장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걸 좀 유보해 놓고 계속 검사하다가 병이 더 진행하면 그때 이제 치료받기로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즉시 수술을 하지는 않았다. 전립선 주변에는 배뇨와 성기능에 관련된 신경들이 조밀하게 얽혀 있다. 수술에서 신경 보존이 잘 되지 않을 경우 그 후유증으로 요실금이나 성기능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 적극적 감시요법은 환자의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정기적인 추적 검사와 엠알아이를 통해 치료의 적기를 찾는 치료 방법 중 하나다.
어, 수술은 요실금이 좀 생긴다든가 성기능이 좀 떨어진다든가 합병증이 대표적으로 생길 수 있고, 방사선 치료는 어, 역시 그것도 어, 방광이나 대장이 자극을 받아서 소변을 좀 자주 본다든가 또는 소변, 소변 대변을 보고 나도 시원하지 않고 좀 어, 불, 불편감이 남아있다든가 어, 소변이나 대변에서 피가 난다든가 이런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 지금 하지 않고 좀 유보한다면 그런 합병증을 경험하지 않고 지내는 시간이, 기간이 늘어나서 지금 벌써 사 년 반째 에, 그런 합병증 없이 지내시는 거고,
하지만 적극적 감시요법은 누구에게나 적용되지는 않는다. 조건이 까다롭다.
피에스에이라고 하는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는 십 미만이었으면 좋겠고요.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아, 열두 군데를 했다면 두 개 미만이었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암의 성격을 반영하는 그 악성도가 좀 낮았으면, 이 세 가지가 다 충족하는 분들은 저희가 아주 초기라고 판단하고 적극적 감시요법을 시행하기에 가장 적절한 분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삶의 질을 고려한 암 치료법이 도입되고 있다. 암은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니라 대비할 수 있는 것이 되었다. 중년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비뇨기 암은 삶의 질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 하루 세 시간씩 꾸준히 운동을 하는 윤창순 씨. 하지만 그는 방광암 삼 기 환자다. 방광을 드러낸 후 인공방광 수술을 하고 거기다 인공괄약근까지 달았다.
운동 많이 해요. 농사도 지러 다니고 엊그저께 또 영주에 가서 일박 이일 또 사갔다 왔어요. 또 산비탈, 산, 산비탈에서.
지금이야 요실금 걱정이 없지만 사 년 반 전만 해도 사정은 달랐다. 잠시 외출을 하려 해도 꼭 기저귀를 차거나 챙겨가야 했다.
애들 육 세, 육, 칠, 육 세 정도 되는 애들 기저귀예요. 별도로 뭐 오줌 누고 그럴 새가 없어요. 계속 새니까 안 나와, 안 나와. 뭐 오줌 마렵거나 그런 게 없는 거야. 감각이 없어요. 신호가 안 오는 거야.
이천십삼 년 당시 윤창순 씨의 방광암은 악성도가 높았다.
방광을 그냥 두꺼워져 있는 느낌?
방광벽 전체가 암덩어리로 두꺼워진 상태.
근데 이게 전체가 다 방광암인 케이스죠. 그래서
결국 방광 적출 수술을 했다. 암이 퍼진 방광 전체를 떼어내고 인공방광을 달았다.
소장을 이용해 주머니 모양을 만들어주는데 이것이 원래의 방광을 대신하는 것이다. 인공방광 수술을 받지 않으면 소변 주머니를 평생 달고 살아야 한다.
많이 놀랬죠. 우, 우습게 생각했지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laughs> 근데 드러내고 한 이 년은 오줌이 그냥 소변이 줄줄줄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인공 괄약근을 또 집어넣, 만들어 놓지.
요실금 때문에 기저귀를 차고 산 지 무려 삼 년. 스트레스가 컸지만 윤창순 씨는 연습을 하며 이를 극복했다.
고무풍선 같은 게 있어요. 그거 요렇게 눌러주면은 이게 이제 요도가 열리면 그때 이제 소변 보고 볼일 보고 눌렀다가 놓는 거. 그러니까 양손을 항시 같이 사용을 해야 돼.
소변 배출은 환자에게는 삶과 직결된 문제다. 하지만 옷을 다 내리고 소변을 보다 보니 적잖은 오해를 받기도 했다.
남자들끼리도 별거 이상하게 볼 거 아니야. 저, 저 술, 술 취한 놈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훌떡 까니까 뭐.
인공 방광에 인공 괄약근까지 세계에서도 보기 드문 경우라고 한다. 불편함을 이기고 암을 잘 관리하고 있는 윤창순 씨. 내년이면 오 년 생존율이라는 자랑스러운 목표를 달성하게 된다. 전립선암 조직검사를 앞둔 최영식 씨가 주사실 앞에서 대기 중이다. 조직검사에 앞서 먼저 항생제 주사를 맞아야 한다. 검사 기구가 대장을 거쳐 들어가 전립선 조직을 떼어내기 때문에 감염의 우려가 있다. 항생제는 미리 약으로도 먹고 주사도 맞는다.
피검사하고 엠알아이를 찍었죠. 찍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상 소견이 발견된 거죠.
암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조직검사는 매우 중요하다. 조직검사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 검사에 앞서 항문에서 직장까지 마취제를 발라 국소 마취를 한다. 조직 채취를 위해 바늘이 달린 초음파 기구를 항문으로 집어넣는다. 이 초음파 기구를 통해 전립선을 살펴보면서 특히 엠알아이 소견에서 전립선 암이 의심됐던 부분을 포함하여 여러 군데를 바늘로 찔러 조직을 채취해 검사한다.
지금 엠알아이의 위치하고 초음파하고 좀 같은 위치를 찾아내서 엠알아이에서 의심됐던 부위를 꼭 포함할 수 있도록 조직 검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따끔거립니다. 총소리 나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자, 좀, 아, 좀 전에 많이 아프셨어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네.
네.
음악 다시 한번
자, 한 번 더 할게요. 놀라지 마세요.
의심되는 주변 조직을 여러 번 채취한다.
소리가 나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조직 검사를 하고 나면 대변에, 소변에, 정액에 피가 보일 수 있어요. 예, 그 이후에 어, 혈뇨가 지속되더라도 대개 에, 소량입니다.
최영식 씨는 모두 열 군데의 조직을 채취했다. 일주일 후 정확한 결과를 알 수 있게 된다. 전립선이 이상하게 커지거나 종양이 있을 경우에는 손으로 만져 전립선암을 진단할 수도 있다.
직장 수지 검사도 똑같이 손가락을 초음파 아까 넣는 것처럼 손가락을 넣어서 전립선을 이렇게 만져보는 겁니다. 뒷부분을. 그래서 전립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립선이. 예. 여기 방광이고 전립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항문이에요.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보면 전립선이 바로 만져지죠. 그래서 전립선의 크기가 어떤지, 또 얼마나 전립선이 딱딱한지, 혹시 그 안에 결절같이 혹이 의심할 만한 게 있는지를 만져서 알 수 있습니다.
암은 수술보다 사후 관리가 더욱 중요하다.
이거 방광암 생기면 다 죽는다고 생각하셔가지고 내시경 수술도 안 받고 그냥 도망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며칠 전 요도를 통해 방광 내시경을 넣고 종양절제 수술을 받았던 김태빈 씨.
이게 만약에 뿌리가 깊으면 예. 전에도 얘기했지만 방광을 다 드러내는 큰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는데 예. 지금 그런 건 아니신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문제는 예. 방광암은 지금 수술한 부위에 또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 옆에 또 생기고 그 옆에 또 생기는 이런 재발을 되게 잘해요. 요관에도 생길 수 있고 콩팥에도 생길 수 있고 이렇게 다발성으로 생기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물 좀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서 소변 색깔이 하얗게 좀 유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왜냐하면은 소변에 있는 어떤 물질들이 자꾸 방광을 자극해서 다른 부위에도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어서 소변량을 자꾸 많이 배출시키는 게 아주 좋아요.
어휴, 물 많아요? 혈관이에요?
아니요, 이제 이게 요도에다가 카테터를 주입해서 방광 약물을 주입하는 치료거든요.
예, 예.
네.
조직검사 결과 암이 방광의 점막에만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추가 수술은 없고 약물 치료를 하기로 했다. 김태빈 씨가 받을 약물 치료는 비씨지 결핵균을 방광에 주입하는 면역요법이다. 요도를 통해 방광 안에 비씨지 약물을 주입하면 종양의 재발과 진행을 막을 수 있다.
약물 주입할 때는 아프지 않습니다. 편하게. 자, 약물 들어갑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봤을 때는 비씨지 효과가 가장 뛰어난 걸로 돼 있습니다. 왠지는 아직 잘 몰라요. 그렇지만은 그 이 비씨지라는 약물을 집어넣으면 방광 내에서 염증 반응도 일으키고 면역 반응도 일으키고 다른 여러 가지 기전에 의해서 방광암이 생기는 걸 더 줄이게 돼 있는데, 단순한 항암 치료인 마이토마이신을 집어넣는 것보다는 효과는 더 좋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방광에 약물이 잘 골고루 묻기 위해서 자세를 좀 바꾸실게요.
예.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고,
전형적인 방광암의 소견이 아니어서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지만 소변이 보낸 신호로 암이라는 걸 알게 됐다.
자, 엎드려 보시고, 다시 반대로.
이제 관리를 잘하는 일이 남았다.
네, 되셨습니다. 되셨고요. 이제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
느리게 진행되는 암이라지만 한편 무섭게 빠른 전이를 일으킨다는 두 얼굴의 전립선암. 골반뼈와 임파선까지 암이 전이된 한상현 씨는 요즘 호르몬 치료로 그 전이를 늦추고 있다. 하지만 그 후유증이 힘들 때가 있다. 한상현 씨가 받고 있다는 호르몬 치료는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방법이다. 전립선암은 그 원인 중 하나가 남성 호르몬인데 이 남성 호르몬이 전립선암을 키우는 역할을 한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 환자의 몸에 남성 호르몬 억제제를 주입하면 전립선암의 진행을 막거나 암의 크기를 줄여줄 수 있다.
부작용은 유방이 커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여자들의 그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한 번씩 성격도 조금씩 바뀌고 이제 열도 나고 그 증상이.
막 얼굴 막 확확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막 얼굴 그거 그거 말고는 지금 크게 지금 뭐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는 증상이 따로 없어요.
호르몬 치료는 여자분들이 폐경기 때 겪는 것과 비슷한 합병증만을 보이기 때문에 그 부작용이 심하지 않고 초기에 대부분의 전립선암에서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전립선암의 전신치료의 일차적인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약 일 년 반에서 이 년이 경과하게 되면 전립선암 자체가 호르몬 치료에도 불구하고, 즉 남성 호르몬이 없는 상황에서도 어, 다시 자랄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호르몬 치료를 해도 병이 더 이상 억제되지 않고 어, 병은 어, 계속 자라게 되죠.
결국 문제는 치료제의 내성이다. 때문에 새로운 치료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한상현 환자의 치료를 논의하기 위해 비뇨기암센터 다섯 개 과의 교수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항암 치료도 다 끝난 상태고 호르몬 치료는 좀 진행 중인데 저 부분에 대해서 알티를 좀 더 하는 게 어떤가에 대해서 의논을 하려고 합니다. 예.
Chemo나 하고 나서 또 biopsy 하면 더 해서 혹시 그 neuroendocrine 이런 거면 chemotherapy도 role이 있지 않을까요? 그냥 docetaxel은 처음에.
chemo는 핵, docetaxel을 했거든요. 이미 했는데, 예.
한 환자를 위한 이른바 맞춤형 암 치료를 모색하는 자리. 방사능 치료와 새로운 표적 치료제 등이 논의됐지만 치료 방법은 환자와 충분한 상의를 거친 후 결정하게 된다. 비뇨기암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는 전립선암. 오 년 생존율은 높지만 재발률 또한 높은 방광암. 생명을 위협하는 두려운 암에서 극복할 수 있는 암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조기 검진이 필수다. 소변과 혈액이 보내는 작은 신호로부터 우리는 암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명의는 묻는다. 비뇨기과 자주 가십니까?
전립선암의 건강검진은 간단히 혈액검사를 통해서 전립선 특이 항원을 측정하고, 어, 간단한 신체 검사, 직장 수지 검사를 통해서 전립선암을 만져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전립선암을 진단한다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 전립선에 대한 건강검진은, 어, 오십 대 이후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시행하는 것을 권하고 있고, 가족력이 있는 경우라면 좀 더 일찍 사십 대부터 어, 검사하기를 권합니다.
근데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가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은 우리가 건강검진할 때 몇 년에 한 번씩 하라라는 우리 지침이 다 있죠. 근데 방광암에 대한 방광내시경을 하라는 지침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굉장히 좀 외면하고 싶은 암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비뇨기과로 잘 오려고 하진 않죠. 사실은 어, 뭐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하듯이 방광내시경을 한다. 그러면은 방광암도 일찍 발견하고 완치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가 앞으로 어떻게 사회적으로 인식이 되고 이게 보편화될 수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